Cheers. 아, 저희 오징어 먹물 빠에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먼저 먹어.
와우. 일단 요런 비주얼입니다. 비주얼 꽤나 어메이징합니다.
새우가 커.
와우. 너무 맛있는데요?
여기 좀 짝짝해.
아니, 간이 완벽한데요? 간은 이거는 형님이 하신 거죠? 와.
새우랑 한번 싹.
여러분, 이제는 빠에야 위에 새우까지 먹어보겠습니다.
새우 어떻게 맞아요?
완전 새우가 탱탱하네요.
질겨.
예. 맛있네.
이렇게 한 끼 먹으면 돼. <clears throat> 딱, 진짜 이게 너무 잘 나와.
와우. 와인이랑 너무 잘 어울린다, 와인. 아. 형님 근데 요리에 정말 재능이 있으신 것 같아요. 형님은 요리에 재능이 있으신 것 같아요.
왜? 이렇게 해먹어. 후추 맛이 살짝 나잖아.
네.
약간 후추 뿌려가지고.
그게
후추.
혹시 어제 뭐라고 하셨지? 캄보디아 후추?
야, 새우 딱이다. 새우가 식감이 너무 좋은데? 부드럽고. 새우도 이거 냉동새우야. 근데 냉동새우인데 기름에 그 올리브오일에다 살짝 먼저 딱 한 다음에 센 불에 하면 안 돼.
근데 이 정도예요?
약간 중불로, 중불도 아니고 약중 정도 해가지고 계속 하다 보면 얘가 살짝 약간 해동되는 거지. 그다음 빠에야도 같이 하면서 센 불로 하면서 하면은 딱 그 식감이 딱 요 정도 식감이 나오는 것 같아. 아니면 너무 익으면 맛 없거든. 새우. 뭔지 알잖아.
그죠, 그죠, 그죠. 예.
근데 이게 딱인데?
여러분, JJ 컴퍼니에서 운영하는 여기 지금 을지로 한량 스몰 치즈 박스 팝업에 놀러 오시면 일반 메뉴에 있는 음식도 워낙 맛있지만은 사장님이 이렇게 기분 좋으실 때 가끔씩 보여주시는 이런 스페셜 메뉴, 와, 기깔납니다, 여러분. 아, 비 오는 날에 너무 운치 있다.
와인이랑 딱이네.
너무 맛있어요.
근데 난 사실 여기다가 조선호텔 김치를 갖다가 약간 그 들기름 그때 한 것처럼 한 다음에 거기다 이렇게 고명을 게를 하고 이렇게 얘 뭐지 새싹 같은 거 옆으로 싹 동그랗게 해가지고 거기다 김치를 딱 올려놓으면 비주얼도 괜찮을 거고, 그다음에 피클 필요 없잖아.
와,
이거 먹으면서 김치 좀 떠먹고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은데.
네. 괜찮은데?
백김치만 올려도 될 것 같아.
와우.
안 볶아도 그냥 약간 그냥 물에만 한번 헹구면 그냥 백김치 있잖아.
네, 네,
그냥 출출할 때 딱 먹으면 괜찮잖아.
네. 아, 제가 먹지 먹어도 돼요, 형님?
간이 너무 센 것도 아니고. 먹어 먹어.
아우.
이거 한번 먹어.
여러분, 이 귀한 새우 마지막 조각입니다.
<laughs>
<laughs> 잘 먹었습니다. 을지로 한량 스몰 치즈 박스 팝업에 꼭 놀러 오세요.
바이.
바이바이.